보이지 않는 문제 때문에 답답했던 적 있죠? 배관 속 누수, PCB 발열, 전기 과부하, 눈으로는 확인하기 힘든 문제들. 하지만 이제 단 한 번의 스캔이면 해결됩니다. MILESEEY TR256E/B 열 화상 카메라는 256 곱하기 192 고해상도의 열 픽셀로 장비의 미세한 온도 변화를 잡아냅니다. 최대 350도까지 측정 가능하여 수리 및 파이프라인 감지에 최적입니다. 또한 배터리가 내장된 handheld 기기로서 작업 현장에서 이동성을 보장하며 매우 편리합니다. 배관 누수 탐지, 전기 점검, PCB 발열 확인까지 전문가급 기능을 집에서도 간편하게. 예를 들어 벽 안에 숨어있는 배관 누수도 열로 확인할 수 있고 전자기기의 이상 발열도 바로 체크. 작고 가벼워서 현장에서도 휴대성이 좋아요. 눈에 보이지 않는 문제까지 잡아주는 똑똑한 도구, MILESEEY TR256E/B 열 화상 카메라. 내 집의 안전과 전문가의 효율, 이제 이걸로 완성하세요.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를 참고하세요.